아, 방금 벌초를 대충 하고, 여기가 저기 할아버지, 바로 친할아버지 묘인데, 이제 이쪽에 이제 자갈로 이제 돌로 다 해놨고 그 주위만 살짝 예초를 했어요. 근데 천상 이게 이쪽은 이제 산으로 올라가는 길이라 해야 되나? 이게 관리가 안 돼 있어서 그래도 한번 쳤어요, 대충. 근데 저기 또 상수리 나무랑 막 중간중간에 이렇게 예초기로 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사이즈의 이제 나무가 있어가지고 걔네들 못 치고. 그러니까 저희 산이 이제 뒤에 이렇게 쭉 있는데 밤나무가 한 여기 이렇게 보이는, 여기 이쪽 보이는 전체가 다 저희 산이고 밤나무가 심어져 있는데, 작년만 해도 막 이렇게 관리도 안 되죠. 이게 밤나무가 열렸다 해도 주인인 저희가 뭐 따 줍지도 않고 방치했다가, 근데 이제 주스려고 와보면 누가 다 주워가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근데 이 올해는 미리 <laughs> 딱 여기까지 풀 베다 보니까는.